문재인 대통령이 홀로그램 영상을 통해 국민과 외국 주요 인사 등에게 새해 인사를 전했습니다.
올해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100년이 된 것을 기념해 북한과 공동기념 사업을 추진합니다. 양국 간 협력으로 관계 개선에 긍정적 영향을 불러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2019년에도 전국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다채로운 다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다문화 청소년의 자원봉사학교부터 결혼 이주민을 위한 나눔 행사까지 다양한 체험 활동이 마련됐습니다.
기획재정부가 외국 환거래 규정을 개정했습니다. 이로써 증권사와 카드사도 소액 해외 송금이 가능해지는 등 다양한 변화가 이뤄졌습니다.
새해를 맞아 다문화인들이 바라는 소망을 들어봤습니다. 선주민과 공존하고 화합하는 사회를 꿈꾸는 이들의 새해 인사도 함께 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행복 가득한 새해를 맞았습니다. 다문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2019년 새해를 맞아 홀로그램 영상을 통해 국민과 외국 주요 인사 등에게 새해 인사를 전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신년 인사를 전하며 새해 소망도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2019년 새해를 맞아 국내외 주요 인사와 국가유공자, 사회배려계층 4만 명에게 신년 연하장을 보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새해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올해 연하장에는 QR코드를 담아 새해 인사를 전하는 문 대통령의 홀로그램 입체 영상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국민 한 분 한 분 직접 뵙고 싶은 마음을 담아 올해는 새롭게 홀로그램으로 인사드립니다.
영상에는 대통령의 입장곡인 미스터 프레지던트가 흐르고 지난 1년 동안 평창 동계올림픽부터 남북정상회담까지 한반도 평화를 위한 대통령의 행보들, 국민과 함께한 순간들이 펼쳐집니다.
지난 한 해 우리 모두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평창의 눈과 얼음에서 판문점의 새소리까지, 싱가포르 국무회담과 평양선언의 군사 합의까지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향해 달렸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해 우리의 꿈은 평화를 향했고 새해의 꿈은 함께 잘 사는 것이라며 3.1 독립운동으로부터 100년인 새해, 우리는 새로운 100년을 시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출도 사상 처음으로 6천억 불을 돌파했습니다.
한편 외국 주요 인사에게는 지난해 평화를 향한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큰 힘이 되었다고 감사 인사를 전하고 새해 대한민국의 꿈은 평화로운 한반도에서 함께 잘 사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아직 우리 서민들의 삶이 어렵지만 우리 경제는 함께 잘 살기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힘을 모아주신 덕분입니다.
다문화 뉴스 김양혜입니다.
올해는 3.1운동과 임시정부
올해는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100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를 맞아 정부는 북한과 함께 여러 기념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조현정 기자입니다.
지난해 11년 만에 재개된 남북정상회담을 시작으로 양국 간 협력을 위한 행사가 여러 차례 진행되면서 남북의 화해 모드가 조성됐습니다. 특히 내년은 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 정부가 북한과 공동기념 행사를 기획한다고 밝혔습니다.
3.1운동 100주년 공동행사를 위한 구체적 준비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남북 인사들이 모여 3.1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되살리는 공동선언문 채택 방안을 추진 중이며 행사 장소로는 남북화해 상징성을 지닌 판문점 혹은 금강산, 개성공단 등이 예상됩니다.
독립만세를 외치던 1919년에는 남과 북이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100년 전에 우리 선조들처럼 남과 북이 하나됨을 다시 확인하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또한 안중근 의사 유해 찾기 사업과 관련해 내년에는 중국 현지에서 남북 공동 발굴 작업을 성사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둥산포로 불리는 뤼순감옥 묘지와 원보산 지역 등이 유해 매장 추정지로 꼽히는데 안 의사의 고향이 황해도 해주라는 점을 들어 중국은 유해 발굴 전 남북 합의가 우선이라는 입장입니다. 이 외에도 정부는 남북 대학생의 주요 역사 유적지 교차 방문과 공동학술회의 등을 기획 중입니다. 한편 지난 12월 26일 남북철도도로 연결 착공식이 판문역에서 개최돼 남북철도 사업의 첫걸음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남북화해전선의 청신호가 켜지면서 올해 초 예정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서울 답방은 더욱 큰 의미가 더해질 전망입니다. 다문화 뉴스 조현정입니다.
기획재정부가 외환 분야의 성장과 외환 거래 편의를 높이기 위해 외국환 거래 규정을 대폭 수정했습니다. 개정법에는 증권사와 카드사도 소액 해외 송금이 가능해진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미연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기획재정부가 올해 1월 1일부터 개정 외국환 거래 규정을 시행합니다. 개정된 외국환 거래 규정에 따르면 그동안 은행 등에만 허용되던 해외 송금 업무가 증권사, 카드사에도 허용됩니다. 이번 개정법으로 증권사와 카드사는 한 번에 3,000달러, 연간 3만 달러까지 소액에 대해 해외 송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금융인프라가 취약한 농어촌 주민 등의 해외 송금 편의를 높이기 위해 연간 3만 달러였던 단위 농협과 수협의 송금 한도는 5만 달러로 상향 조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연 5만 달러를 초과하지 않으면 해외로 자금을 송금하거나 해외로부터 송금받을 경우 전자적 방법을 통한 서류 제출도 허용되며 해외 거주자가 서류 증빙 없이도 받을 수 있는 외화는 하루 2만 달러 이하에서 5만 달러 이하로 늘어납니다. 한편 이외에도 외환거래법의 주요 규제들이 대폭 변화했으며 이번 개정법을 통해 국민의 외환거래 편의가 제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문화뉴스 최미연입니다.
새해 다문화인들이 바라는 소망과 활기찬 새해 인사를 담았습니다. 조현정 기자가 명동에 다녀왔습니다.
겨울에 본격적인 맹추위가 시작됐지만 2019년 새해를 맞은 시민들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집니다. 지난해의 아쉬움은 뒤로하고 새해 소망을 머릿속에 그리며 희망찬 미래를 기대하는 시민들을 만나봤습니다.
私は来年就職活動を頑張りたいと思っています。
私は勉強とアルバイトの両立を一緒にしたいと思います。
I hope you guys enjoy the next year.
300만 다문화 사회가 되면서 한국이 화합과 공존의 길로 나아가길 바란다며 활기찬 새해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もう少し日本との関係が良くなってほしいと思っています。
韓国人と外国人はね、一緒に楽しくね、祭りができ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
せーの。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I love Korea!
지난해 난민 찬반 논쟁부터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편견까지 우리 사회에 다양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2019년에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보다 화합하고 공존하는 다문화 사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다문화 뉴스 조현정입니다.
다음은 다문화 뉴스 단신입니다. 화재 현장에 뛰어들어 90대 할머니를 구한 스리랑카인이 영주권을 받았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에 크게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영주권을 받은 사례는 니말 씨가 처음입니다.
대한민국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는 경북의 한 과수원에서 일하다 인근 주택에서 불이 나자 불 속으로 뛰어들어 할머니를 구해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정부는 불법 체류자 상태였던 니말 씨를 의상자로 인정했고 법무부는 영주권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니말 씨는 아직도 폐가 좋지 않아 기침을 자주 한다면서도 또다시 같은 일이 생겨도 똑같이 뛰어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018 스마트 미디어 대상 시상식에서 다문화TV가 스마트 미디어 서비스 상용화 지원 사업 방송 콘텐츠 부문의 대상을 받아 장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방송 콘텐츠 부문 대상을 받은 다문화TV의 엄마와 함께하는 다중지능 AI 교실은 그림 그리기, 공작 등을 하는 방송을 영유아가 시청하면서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해 따라해볼 수 있는 양방향 TV 콘텐츠입니다. 이번 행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주최로 스마트 미디어 분야 중소벤처기업의 사기를 진작하고 시장 진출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가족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김연화 센터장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장 김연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지난 센터 프로그램 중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 있으실까요?
지역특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여성가족부와 한국건강가정진흥원의 공모사업에 선정돼서 찾아가는 다문화 이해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연인원 9,000명 정도, 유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어린이집, 초중고, 대학교, 또 부부 프로그램, 공공기관 이런 대상을 선정하여 저희가 찾아가는 서비스를 실시해서 다문화 강사들에게는 자긍심을 갖게 하고, 그리고 우리 시민들한테는 문화 감수성 및 다문화 이해 인식 개선에 좀 도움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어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한국어 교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네, 보통 한국어 교육은 국비와 시도비로 구성이 돼서 2월에 공모 선정을 하여서 3월부터 12월 중순까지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시민들의 접근성을 고려하여 네 곳에서 운영을 했습니다. 겨울방학이 항상 고민이었어요. 12월 중순부터 2월 말 3월 중순까지 한국어 공백 기간에 이 다문화 가족들의 어려움이 있을 텐데 어찌할꼬라고 고민을 하다가 마침 하나금융재단과 경기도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협회가 함께 공모사업을 선정하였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 8곳이 선정이 되었는데 그중에 저희는 겨울방학 한국어 교육으로 지원을 해서 선정이 돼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난해에는 김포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찾아가는 다문화 교육이 좀 어린이나 유아 중심으로만 대부분 이루어졌는데 저희는 공공시설 종사자라든가 또 대학교, 또 일반 기업 등 다양한 개인과 가족들을 대상으로 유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잘 운영하였다고 저희가 우수 사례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는 다문화 가족들도 이용하고 있는 아이돌봄 지원 사업을 열심히 했다고 전국의 222개 아이돌봄 지정기관 중에 10위 안에 들어서 여성가족부 장관상도 12월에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돌봄 지원 사업이 어떻게 다문화 사회에 효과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이주 여성들이 일자리 준비를 위해서 공부를 한다든가 또는 취업을 하였을 때 틈새 보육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저희 시군구 읍면동에 가서 소득 유형 판정을 받은 후 저희하고 연계를 하면 저희는 163명의 아이돌봄 선생님이 있는데요. 적정한 선생님으로 배치하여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센터장님께서는 10년 이상 이 일을 하신 건데 무엇이 원동력이 돼서 이렇게 계속 일을 하게 된 건가요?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부모님이나 교수님 등으로부터 받은 복이 많아서 그 복을 나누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제가 보면 결혼 이주 여성들 같은 경우 대상자이다가 저희가 통번역사나 방문지도사로 일을 하다가 현재는 사회복지 공부를 해서 사회복지사로 저희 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전국의 사회복지사로 건강가정 다문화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은 별로 흔치 않을 거예요. 우리 내에서 사회통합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것들이 좀 가치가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센터장님께서는 2019년 올해에 꼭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매뉴얼이 좋지만 한편으로는 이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는 직원들 또는 방문지도사, 상담사, 아이돌봄이든 다문화 이해 강사든 활동가들의 복지 문제가 조금 나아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이것이 최고다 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저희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장기근속 직원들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크 사업이 원활합니다. 그 이해도가 좀 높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김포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희망찬 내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문화 네트워크 소식입니다. 2019년 새해에도 전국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다양한 다문화 행사가 펼쳐집니다. 청소년 자원봉사학교부터 가족사진 촬영까지 전국의 다문화 체험 활동을 전해드립니다. 경남 김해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겨울방학을 맞아 청소년 자원봉사학교를 오는 21일부터 25일까지 진행합니다. 활동에 참여하는 중고등 학생들은 문화 다양성과 관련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지난 자원봉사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인권 캠페인 동영상을 직접 만들고 시사회도 가지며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전남 진도에서는 오는 25일부터 1박 2일간 가족 간 소통을 통한 신뢰를 쌓는 힐링 캠프를 진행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가족과 함께하는 명랑운동회, 장기자랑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고창에서는 다문화 가족을 위한 무료 가족사진 촬영이 이뤄집니다. 이외에도 새해엔 안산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월드 페스티벌과 키다리 마켓을 열어 지역 주민들의 다문화 인식 개선을 위한 바자회를 진행합니다. 또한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해 심폐소생술 체험과 소방안전교육도 함께 실시됩니다. 2019년에도 풍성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의 프로그램을 통해 가족 간 화합의 장이 마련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다문화 뉴스 최미연입니다. 다음은 다문화 네트워크 뉴스 단신입니다. 전남 장흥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작년 9월에서 12월까지 실시한 찾아가는 어린이 다문화 이해 교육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취학전 아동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다문화 관련 교육과정을 수료한 결혼 이주 여성 4명은 직접 강사로 활동하며 나라별 전통놀이 체험 등 유아동기에 친숙한 내용으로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박혜영 센터장은 다문화 이해교육으로 어린이들이 이웃을 이해하고 문화 차이로 인한 갈등도 낮추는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창녕군 자원봉사협의회는 지난 22일 다문화 가정과 자원봉사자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동지팥죽 만들기 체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결혼 이주민이 함께 동지팥죽을 만들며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다문화 가정의 고충과 정보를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한영순 회장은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자는 의미로 다문화 가정과 함께 팥죽을 만들어 나누고 있다며 다문화 가정 여성들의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SNS 봉사단체 사랑의 사다리 밴드는 지난 22일 대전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러시아 다문화 가족을 위해 통닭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통닭 봉사에는 회원 20명이 참석해 다문화 가정 70여 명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했습니다. 이정재 대표는 현재 7,400여 명의 회원들이 가입된 사랑의 사다리 밴드는 회원들의 십시일반 후원으로 우리 사회 곳곳에 사랑과 나눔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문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산업대학원 정지윤 교수입니다. 다문화 가정 자녀 수가 올해 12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정책이 현 총 18개 중앙행정기관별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정책과 사업이 117개가 운영되는 관할 부처의 범람으로 중복 현상이 심각합니다. 다문화 정책이 시행된 지 10여 년이 지났지만 한국 사회의 배타적 태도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문화라는 정책상 용어의 내국인과의 구분되는 차별이 한국 사회에 너무 정착이 되어 버렸습니다. 우리나라를 찾은 분들에게 무조건적인 한국인화가 아니라 한국어, 한국생활, 한국문화라는 기준이 중요합니다. 한국어와 한국사회 이해를 기본으로 각국의 언어와 문화와 생활이 한국 안에서 어우러져야 합니다. 내국인 학생과 더불어 다문화 학생은 소중한 우리의 인적 자원입니다. 각 거주 지역에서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일상의 삶 속에서 이민, 다문화, 이주민이 한국인이 되고 되어가고 체류 외국인으로 살아갑니다. 현 글로벌 이민 다문화 시대는 국내 체류 외국인 230만과 각국의 민간 외교관, 재외동포 750만의 역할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모르면 관심이 없습니다. 내국인 국민의 포용과 어울림의 마음을 가지게 다문화 방송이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관련 전문 영역별 활동이 정보로 전달되어 정책에 이르게 해주어야 합니다. 각 지역별 활동 모델들이 다문화 방송과 언론으로 일상생활 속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국민과 함께 접하게 정보 전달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국민의 목소리가 중앙에 전달되어 정책과 방안이 나오게 다문화 방송이 역할을 준비해야 합니다. 다문화 가정과 자녀들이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고 정착할 수 있는 정부와 학교와 민간단체와 사회가 함께 방향을 잡을 수 있게 다문화 방송의 역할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다문화 게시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사단법인 유어프렌즈에서 외국인 근로자와 외국인 학생, 다문화 가정 가족에게 무료로 독감 예방 백신을 제공합니다. 김포 우리병원에서 오는 1월 20일까지 매주 일요일에 진행되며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신분증을 지참해 방문하시면 됩니다. 공익채널 다문화TV가 준비한 두 번째 빅이벤트, 연말 특선 영화를 시청하는 모습을 사진 찍어 다문화TV 페이스북 팔로우 후 메시지를 보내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다문화TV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문화TV가 아이돌 그룹 블랑세븐과 함께 SKBTV 런칭 기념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SKBTV 채널 286번을 시청하는 모습을 사진 찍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다문화TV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문화TV와 탈모 전문 의료기관이 함께한 두 번째 고래일꾼 캠페인 탈모 고민 해결 건강한 다문화인 만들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탈모 고민이 있는 다문화인에게 의료 지원이 이뤄지며 자세한 사항은 다문화TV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2019년 황금돼지띠인 기해년을 맞았습니다. 매서운 강추위 속에서도 희망찬 새해가 밝았는데요.
특별히 2019년은 다문화TV가 공익 채널로 시작하는 첫 해인 만큼 시청자 여러분에게 알찬 정보를 전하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다문화TV가 되겠습니다.
다문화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